네, 안녕하세요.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도 오는데 또 이렇게 잘 들어가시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꼭 부자 되세요. 여러분들이 부자 되면 저희도 좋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만 60장 말고 뭐 2만, 3만 장이 되겠죠. 다음에 아무튼 밥도 잘 먹고 곧 봐요.
언제 언제?
네, 저는 어차피 계속 열심히 할 거니까. 네.
아, 군대 안 가지?
네, 안 가요. 안 갑니다. 네. 어디 떠나가시면 안 돼요.
아, 닉쿤도 군대 안 가지.
뭐 솔로 앨범, 뭐 영화, 드라마 이런 거 다 하겠죠. 예능.
워낙 만능이니까.
네.
언니 원해 만니 만니.
네, 아무튼
아마 3년 이내에 투소 프로 하지 않을까. 미안해요.
네, 인사드릴게요.
잘생겼다. 와, 멋있다. 잘생겼어.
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시고 저희 이제 다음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뭔데요?
아, 뭐냐고요? 네. 아, 진짜 별거 아닌데 스케줄이 있긴 해요. 네. 궁금해하지 마세요. 진짜 별거 아니니까. 네. 그렇게 물어봐도 후회할 수도 있어요. 뭔데요? 할까 봐요. 아무튼 조심히 들어가시고.